학생 혜택으로는 지역 내 버스 이용권, 와이엠씨에이 스포츠 무료 이용권, 부대시설 이용권, 헬스센터, 그리고 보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지역 내에는 아이들도 무상으로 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으신데요. 이 지역 내에는 아이들도 버스를 이용할 수 있고 저희 학교 학생분들도 학생증을 보여주시면 버스는 무상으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인트로렌스 컬리지 같은 경우에는 온타리오주 스물네 개 공립학교 중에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으며 취업지원센터가 상시 운영되고 있고 담당 카운셀러분들께서 일 대일로 학생분들의 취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력서, 소개서, 피피티 함께 도와드리고 있고 면접 준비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취업 박람회도 상시 운영하고 있어서 취업지원센터뿐만 아니라 취업에 성공하실 수 있으시고 대기업에서도 저희 학생분들을 고용하기 위해서 많이 방문해 주시고 계십니다. 어, 저희 세인트로렌스 세 개의 캠퍼스 모두 기숙사를 가지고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기숙사 비용입니다. 킹스턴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식사 추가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브록빌 캠퍼스, 코널 캠퍼스는 식사 추가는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홈스테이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육 개월 미니멈, 미니멈 스테이를 가지고 있지만 어, local Canadian 가족과 함께 생활하시면서 캐나다 문화도 느-, 느끼실 수 있으시고 영어도 빠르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인트로렌스 컬리지에 문의를 하시고 싶으시면 저희 캐나다 홍보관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전문적으로 잘 도와드리고 저를 또 소개시켜서 저희 학교에 대한 부분은 제가 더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